구약성경 이사야 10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그가 아얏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게바에서 유숙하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브아는 도망하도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샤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다 너 아나돗이여. 맛메나는 피난하며 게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직 이날에 그가 놉에서 쉬고 딸 시온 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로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찍힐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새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아멘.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하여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구원의 길이 어떤 것이며 또 어떤 자들에게 그 구원을 베푸느냐에 대하여서 상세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 구원에 있어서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기회라는 것, 이것은 모두에게 주어지지만은 구원의 성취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들은 보게 되어집니다. 노아의 홍수를 보십시오. 하나님 노아에게 말씀해 주셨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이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당시에 많은 사람들 자기 일에 분주하고 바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되어집니다. 결국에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구원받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심판이라는 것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지만은 결국에는 오직 롯과 두 딸만 구원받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벌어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진리에 대하여서 마태복음 22장 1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런 성경적인 원리들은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곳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이사야서를 통하여서도 이와 같은 사상들을 우리들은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것을 흔히 남은 자다, 그래서 남은 자 사상 혹은 남은 자 신학이다, 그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이사야 8장 18절 말씀 보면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자녀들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는 예표가 될 것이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훗날 이스라엘에게 나타나게 되어지는 예표가 바로 자기 자녀들이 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 7장 3절 말씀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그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스알야숩이다. 그 아들의 이름이 스알야숩이다. 그런데 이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녀를 통하여서 훗날 백성들에게 징조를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였는데 스알야숩이라는 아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바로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그런 의미들을 후세대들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이 마음에 새겨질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한 계획들에 대하여서 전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사야서 10장 말씀을 읽었는데 20절부터 보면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 바로 남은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20절에 보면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21절에서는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22절에서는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남은 자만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런 표현들이 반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남은 자, 또 이 남은 자라는 의미 자체가 무엇을 보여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주셨지만은 그들은 엉뚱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어지고 이방신들을 섬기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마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뜻에 대하여서 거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죄에 대하여서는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이런 사랑의 하나님과 공의의 하나님, 이것을 잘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남은 자 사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저들을 하나님 심판하시지만은 또 소수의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들은 계속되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출애굽하실 때를 보십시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저들을 출애굽하셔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들을 일삼게 되어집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불순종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들에 대하여서 온전히 따르지 않게 되어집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행하십니다. 결국 출애굽 1세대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지고 그 광야 생활 가운데서 모두가 다 죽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할 때 성인이 되지 않았던 그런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후에 태어난 아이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들을 통하여서 그 가나안 땅에서의 새로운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들은 분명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남은 자 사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가르치고자 하셨던 그 진리, 전하고자 하셨던 그 메시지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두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하나는 정화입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며 죄에 대하여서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파종이다 볼 수 있습니다. 정화하신 그 땅에 새롭게 거룩한 씨를 뿌리게 되어지고 파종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임을 우리는 남은 자 사상 속에서 분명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가 남은 자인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자가 남은 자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지킨 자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이 남은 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읽어보면 여러 믿음의 선진들에 대하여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실제로 그들은 각 시대 속에서 대표적으로 남은 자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남은 자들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해답은 그들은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히브리서 11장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전해주면서 믿음으로 살았다는 그 말씀이 18번이나 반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들의 행하게 되어졌던 모든 행위의 동기가 바로 믿음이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자, 그가 바로 남은 자들에게 있어서 대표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서는 남은 자라는 것은 그 시대와 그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말씀을 보면은 엘리야 시대, 그 어느 시대보다도 우상 숭배가 극심하였던 그런 시대이지 않습니까? 우상과 타협하였던 그런 시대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을 비롯하여서 온 백성들이 그 우상 앞에 무릎 꿇었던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런 시대 속에서도 남은 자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저들과 함께 앞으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 역사를 펼치게 될 것임을 전해주시게 됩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우상 숭배가 극심한 때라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았던 그 시대 속에 타협하지 아니하였던 7,000명을 내가 남겨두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남은 자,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며 그 세상이 가는 그 길을 쫓아가지 아니하는 그들이 바로 남은 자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남은 자를 찾는다고 하실 때 과연 우리들의 신앙은 어떠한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이루어 가신다고 했을 때 내 신앙은 어떠한가를 우리들은 들여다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남은 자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그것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자들이고, 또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는, 이 세상을 쫓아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그가 바로 이 시대에 여전히 남은 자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을 굳게 지켜야 되고 죄와 타협하지 아니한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선지자가 외쳤던 그 남은 자 사상을 통하여서 이 시대에 오늘 우리들에게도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우리도 이 시대 속에서 온전한 믿음을 지키고 세상과 타협하거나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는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분명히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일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손길들을 성경 곳곳에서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이었고 세상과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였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분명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교훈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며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전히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절실하기 때문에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통하여서 이 하루도 힘차게 출발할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유치부에서 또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내일까지 계속되어지는 그 유치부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그 어린 심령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들을 잊지 아니하며 어렸을 적부터 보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자라가도록 하나님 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는 모든 교사들에게도 하나님 지혜와 은혜를 더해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그들의 수고와 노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어지고 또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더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도 전하는 말씀들이 잘 증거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오며, 또 어린 심령들의 마음도 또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루의 모든 일정들을 친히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영적인 세력들 틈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그런 모든 성경학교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또 유치부 학부모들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옵고 또 믿음으로 자녀들을 잘 양육하겠다는 그런 다짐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도 그들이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들을 잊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정성과 마음을 다한 준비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수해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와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고 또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도 또 잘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또 치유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능력들이 은혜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